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실 넌 안 가?
어, 어, 나는 조금 이따.
아, 넌 밑에서 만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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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아니라.
사실 내일이 제 생일인데 오늘 지금 파티를 한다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제가 모르는 척 해줘야 되는데 모르는 척 할 수가 없고 다 알아버려가지고 지금 사 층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왕관 이런 걸 다 준비해왔습니다. 사 층에 또 올라오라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무슨 작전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여기로 다 볼 수 있거든요. 운동장에서 뭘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저는 나중에 왕관이랑 이걸 쓰고 어머 너무너무 고마워 라고 하면 되겠죠? 어이가 없군요. 사실 여기로 나가서 쳐다보면은 다 나오는데 사실 그러면은 좀 분위기를 깨는 거니까 모른 척 해줄게요. 여기서 어떤 사람이 저를 찾는다고 해가지고 왜 찾아와요? <laughs> 표정이 왜 그러신데요? 이렇게 그 이것도 장착을 하고 또 해야겠죠? 이게 또 아, 이럴 줄 알고 제가 이거 챙겨왔어요. 오빠, 오빠도 하나 써.
응. 애들이 전화하면 니 대교하래.
<laughs> 그거 왜 다 말하는 거야?
어, 몰카였어, 싫지.
<laughs> 이렇게 birthday queen. 오! 귀여워. 저는 birthday queen이니까 이렇게 왕관까지 쓰고요. 나도 하나 해야겠다. 저는 이렇게 Happy birthday. 사실, 사실 오늘 생일이 아니야, 오빠. 나는 내 생일 언젠지 알지?
응.
언제야?
주말.
주말 토요일이 두 개잖아.
토요일.
정답. 내일. 내일 내 생일.
짜잔. 짜잔.
전화하면 내려오라고 했으니까 일단 제가 열차 가스를 좀 넣어야 되거든요.
응, 어, 전화 왔다.
아, 이제 전화가 왔다고 하네요.
여보세요?
전화가 와가지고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가스를, 어, 가스를 일단 끌게요.
네.
가스를 끄고 이제 내려가면 되는 거야? 아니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우리 저기 잔디밭으로 가야 돼.
아, 아까 애들이 뭐, 뭐 하는 거 봤어 사실 들어오면서.
응, 잔디밭으로 가야 돼.
차 댔는데 다들 뭐 하고 있더라고.
조교가 이런 식으로 하고 딱 하면 아 씨.
어, 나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 저기. 얘들아, 나 오늘 생일이니까 너네 다 같이 생일 축하 한번 노래 불러줘라. 이렇게 딱 하면 되잖아.
씨바 다음 주 다음 주 수업인 게 씨바 다행이다. 존나 다행이다. 좀 각이지 맞지?
어머 세상에. 어, 야, 나 너무 감동적이야. 벌써 감동적이야. 어떡해. 아, 눈물 나. 대박. 어머, 나를 위해서 <laughs> 저기다가 근데 다 봐버렸어요.
나는 몰랐던 걸로 할게. 나는 나는 다 몰랐던 걸로 할게.
사실 등장이 두 군데로 할 수 있는데 여기서 등장할 수 있고 저기서 등장할 수 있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그림이 더 예쁘기 때문에 제가 일로 가고 있었는데 어머, 유리문으로 창문으로 지금 다 봐버렸어요. 아, 그래도
병신들 좀 가리지.
그걸 어떻게 가리냐. 그게 너무 커 가리기엔. 내가 못 본 걸로 할게.
응.
나 기억이 안 나. 뭐, 뭐였지? 지금 저기로 밖으로 나가면 딱 되거든요.
저기 문이 있어?
브이로그 찍고 있어. <laughs> 생일 브이로그. 와우.
파티하러 가자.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와, 올라와. 수빈아 이거 들어야 돼.
수빈아 일단 저기 서, 서, 서. 맞아.
이게 꽃갈이거든.
와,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근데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수빈아 생일 축하해.
뭐야 저 뒤틀린 초들은 뭔데?
수빈아 생일 축하해.
아니 왜 이렇게
이거 다 해.
정말
너 왕관 어디 썼냐?
야, 공주님이네 공주님.
진짜 멋쟁이
Princess.
이야.
저 이것도.
어머 너무 예쁘다.
됐다 야.
수빈 이제 케이크 들어.
아랍 아랍 여왕이야?
우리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거잖아.
역시 아는구나. 야, 이걸 어떻게 다, 자, 다 같이.
여기 여기서 여기
하나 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누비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 생일 축하해. 불어야, 불어야지.
연기가 하늘을 향해 날아가고 있어요.
선글라스까지.
너무 멋있다. 야 사진 좀 찍어줘, 사진 좀.
아, 사진 찍어줘.
사진 좀 찍어야 돼. 완전 멋지게.
너가 찍어줘.
야 그거는 너가 날 가리면 어떡해요? Oh my god.
아, 문 열렸는데 내가 트렁크 열어줄게. 그냥 아무 때나 던져 넣으면 되지 않을까? <laughs> 진짜 꼴이 왜 이러냐. <laughs> 공주는 지금 어, 다 같이
찍고 있는 거예요?
응. 공주는 지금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게 생일 파티 한 사실 생일은 내일인데 벌써부터 지금 생일 파티를 해가지고 기분이 상당히 좋은 공주입니다. 지금 귀걸이와 이 사파이어 목걸이까지 선물 받았어요. 거의 뭐 오천만 원급이에요.
그리고 이 왕관도 있거든요, 사실. 그리고 이 반지도 받았어요. 아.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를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에도 또 파티에 참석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고급스러운 루비 세트 하고 파티에 참석하도록 할게요.
<laughs> 오늘은 마징가의 생일이고요.
예.
마? 뭐 세상에. 오늘은 마징가의 생일이고 내일은 저의 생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원정 파티를 부산으로 가고 있어요.
예.
오! 울산대교 너무너무 예쁘고요. 지금 지금 광안리 완전히 hot girl들이 광안리를 가고 있, 있기 때문에 광안리 딱 기다려. 딱 까고 해. 아시겠어요? 광안리 기다려.
Cheers. Cheers.
왜 이렇게 심각해? 야, 그러면은 이제 내가 건배사를 할게. 내가 한나 한사랑 산악회에서 옛날에 본 거거든. 네 표정 좋게 하라고.
졸라나 볼게.
누가 나의 편, 언제나 네 편, 누나 언니. <laughs> 표정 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마징가 생일 축하합니다. 우! 생일 축하해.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손을 미시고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을 미시고 불어주세요. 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생일 소감이 어떠세요?
아, 너무 행복합니다. 저 이제 죽어도, 죽어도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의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어, 얘들아 너무너무 고마워. 나 생일 너무너무 고마워. 너무너무 고마워. 야, 광안리! 제가 제일 좋아하는 광안리입니다. 음, 음. 오늘은 공주의 생일이라서
그만 생각해 뭐가 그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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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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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 이런 거 좋은데?
자, 우리, 우리들이 같이 이렇게 찍는 거야. 여기 이렇게 자를까?
응.
너무 보여주기 싫다. 케이크
Happy birthday. 어, 착각할 수도 있지.
그럼 그럼.
그럼
그 사람이 다 실수를 하는 거고.
그럼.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이것도 카메라 켜니까 왜 이렇게
음, 음, 이러고 아니야, 아니야. 카메라 의식한 게 아니라.
음.
먹어볼래?
트.
마트 다녀오셨어요?
고구마가.
호구마요? 호박 고구마. 우리 진짜 잘한다.
내가 먹는 그 유일한 민초 그 그거 알아? 올리브영의 그.
안데스인가?
음! 그게
그거 개맛있어. 그 민초.
<laughs> 너 모르는데?
야, 개맛있어 그거.
그거는 진짜 뭐 보이나요?
대충 그냥 보여주면 돼요.
아, 좋아.
원래 그 단 거 먹고 매실 딱
음,
매실 딱 잘 섞지 매실.
맞아. 뚜껑 내려가거든.
어구에 매운 거.
니도 할래 맞지? 다시 해볼게. 안경을 어떻게 쓰고 있는 건지. 마징가 어머니의 잡채, 어제 먹다 남은 케이크, 밥, 김혜지가 만든 밥. 야, 커피까지 무슨 네 개나 들고 오냐?
그래, 하나를 우리 나눠 먹을 수 있어.
Yes. 잡채 먹방. 원래 생일에는 잡채를 먹는 거야. 니... 아, 고마워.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잡채.
진짜 맛있다.
잡채 먹으면 약간 감동이지 않냐?
이건 진짜 정성이잖아.
그러니까 진짜 정성이라서 뭔가 감동이야.
엘리베이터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이거 알지 여기?
에이케이 사십칠 마고 사나 우리 그 말대로 한수로 시집을 왜 시켰지? 아라비 아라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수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소원을 빌게. 생일 축하해.
찍고 있어. 자, 십, 둘, 십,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딸 생일 축하합니다.
막아줄게.
빨리 해야 돼. 십 분 안에 온다.